네, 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자, 힐스테이트 더 운정, 이제 경의중앙선 운정역의 초역세권에 위치한 3413세대의 아주 주상복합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 중에 이제 2669세대는 이제 오피스텔로 이제 분양이 이제 완판이 됐고, 지금 744세대 미분양권에 대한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가 분양을 좀 곧 앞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힐스테이트 더 운정, 지금 아주 특별한 좀 혜택이 있는데, 바로 이제 스타필드 빌리지가 단지 내에 이제 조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그런 주상복합 아파트랑은 격을 달리하는 그런 곳이 바로 힐스테이트 더 운정이 되겠습니다. 무려 이제 그 상가나 이런 부분들이 스타필드가 빌리지로 해서 들어온다는 그런 특별한 혜택이 있는 곳이 바로 힐스테이트 더 운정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쇼핑몰이나 이런 갈 때는 주말이나 이제 퇴근 후나 해서 바쁘게 또 차량으로 또 이동을 해서 또 그쪽에서 시간을 좀 보내야 되기 때문에 또 준비를 또 해야 되죠. 그냥 아무 때나 그냥 네, 막 이렇게 갈 수 있는 또 그런 상황이 또 안 될 수도 있는데, 여기 지금 힐스테이트 더 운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걸어서 집에서 편안하게 아무 때나, 저녁이든 낮이든 주말이든 평일이든 상관없이 아무 때나 그냥 마음만 내키면 바로 걸어서 이동이 가능한 곳이 바로 힐스테이트 더 운정이 되겠습니다. 스타필드 빌리지에 이렇게 이제 별마당으로 해서 이제 상징적인 이곳에서 또 자녀분들과 또 친구분들과 또 가족분들과 해서 누릴 수가 있는, 그런 형태로 얼마든지 누릴 수 있는 곳이 바로 힐스테이트 더 운정이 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더 운정은 이런 이제 단지 내에 이제 스타필드를 조성한 것과 더불어서 또 산책할 수 있고 이런 공간들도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인근에 또 운정 호수공원도 있기 때문에 이제 숲세권과 이제 공세권을 다 갖춘 곳이 바로 힐스테이트 더 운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활 이제 편의를 위한 모든 이제 시설이 갖춰진 것이 바로 힐스테이트 더 운정이 되겠는데요. 이런 중심 상업권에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고요. 더군다나 이제 경의중앙선 이제 운정역이 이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5분 거리에 있고 또 뭐 신호등이나 이런 거 이제 건널 필요 없이 왜 이제 설치되어 있는 이제 보행 데크를 통해서 이동이 이제 가능하십니다. 84C 타입으로 해서 유니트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가 현관이고요. 자, 이 앞에 보이시는 것은 이제 위드 펫인데, 이제 산책을 나갔다 온 그 애완견들이나 이렇게 발을 씻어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이런 이제 유상 옵션으로 돼 있는데, 선택하지 않으시면 이제 기본형으로는 이제 팬트리가, 현관 팬트리가 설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것은 이제 신발장인데, 신발장에도 이제 빌트인으로 신발장을 이렇게 청소를 할 수가 있는 이제 청소기까지 달려 있는데, 이것도 이제 유상 옵션입니다. 자, 들어오셔서 방 하나 있고요. 그리고 복도에 보시면은 이렇게 팬트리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거실, 네, 화장실입니다. 욕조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복도를 통해서 이렇게 방 두 개를 거쳐서 나오면 이렇게 거실이 보이고요. 먼저 주방입니다. 여기는 다용도실, 세탁실이고요. 세탁실 앞에는 이제 실외기 설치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알루미늄 그릴창으로 바뀌는 돼 있고요. 자, 주방은 지금 이제 특화 유상 옵션으로 해서 이제 인테리어를 해놓은 이제 그런 형식으로 돼 있고요. 주방 고급화 옵션을 선택 안 하시면은 지금 보이시는 이 공간은 팬트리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이고요. 자, 안방에 이제 한 공간은 발코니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확장을 안 해놓은 형태입니다.
자, 안방 안쪽에는 이렇게 화장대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샤워부스가 있는 안방에서 쓸 수 있는 화장실, 욕실이 있고요. 네, 드레스룸. 자, 저기 이제 앞쪽에 이제 보이시는 곳, 이제 103동, 102동, 101동 이렇게 아파트 보이시는데 바로 이곳이 이제 현장이 되겠고요. 또 이렇게 이제 모델하우스 안에서도 이렇게 현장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하 5층에서 이제 지상 49층, 초고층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744세대 이제 아파트, 지금 이제 분양을 조금 앞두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요거 이제 관련돼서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또 모델하우스 이제 방문해서 이제 상담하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은 저 이제 분양알리미 전부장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이제 1차적으로 전화 상담 드리고 또 2차적으로 모델하우스에서 뵙고 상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빠르게 연락 주시고 또 좋은 기회 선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